펜트하우스는 누구나 한번 살아보고 싶어합니다. 여기는 용산에서 몇 안되는 펜트하우스 중 리첸시아 용산 칠십일 평 복층 펜트하우스입니다. 단지 내 대형 슈퍼마켓과 은행이 입점되어 있고 내과, 피부과, 치과, 한의원 등 다양한 진료 과목의 메디컬 센터, 골프 연습장, 패밀리급 연회장, 다양한 운동기구가 배치된 피트니스 센터, 다양한 음식점 등도 입점되어 있습니다. 펜트하우스에 맞는 최적의 설계와 고급형 디자인으로 전체적으로 내외부 자재는 고급 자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펜트하우스에 꼭 맞는 외부 테라스가 장점인데요. 면적은 전용으로 대략 스무 평 정도 됩니다. 테라스에서 남산과 한강을 바라볼 수 있고요. 그야말로 나만의 낙원 수준이죠. 이 테라스는 보는 이마다 탐을 낼 정도입니다. 주방도 주부들을 위한 실속 있는 최적의 설계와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일 층 안방 내부인데요. 양창으로서 채광과 통풍이 매우 좋으며 특히 수납장이 많은 것도 장점입니다. 화장실 내부도 월풀 욕조 등 고급 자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복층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복도에서 일 층 거실 아래로 내려다보니 층고가 보통 아파트 높이보다 두 배가 더 높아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이 층 레이아웃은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층 안방도 양창으로 설계되어 있어 일 층과 같이 채광과 통풍이 매우 좋으며 방에서 한강이 바라다 보입니다. 화장실 내부도 일 층과 같이 고급 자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한 번쯤은 기회가 된다면 나도 한번 살아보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으십니까? 그럼 안내는 여기까지입니다.